안녕하세요 포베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X6 차량입니다 외관 만들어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6년식 차량으로 현재 6만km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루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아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썬더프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20인치 휠 타이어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콘 3대 실베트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반상 주행거리는 65,360km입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뒤다닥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베드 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